이. 법적 헌법적 근거 위헌 상태의 공식 확인. 헌법재판소 결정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천십삼 원 마백사십이. 과밀 수용 문제가 법적으로 위헌임이 공식 확인된 것은 이천십육 년 헌법재판소의 결정에서다. 부산구치소에 십일 일간 수용된 노역수가 제기한 헌법소원에서 헌재는 일 인당 수용면적 일 점 사구 제곱미터와 일 점 칠구 제곱미터에서의 수용행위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침해하여 위헌이라고 판단했다. 헌재는 판결문에서 다음과 같이 명확히 밝혔다. 교정시설 내에 수형자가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은 교정의 최종 목적인 재사회화를 달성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다. 일 인당 수용면적이 수형자의 인간으로서의 기본 욕구에 따른 생활조차 어렵게 할 만큼 지나치게 협소하다면 이는 그 자체로 국가형벌권 행사의 한계를 넘어 수형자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침해하는 것이다. 특히 박한철, 김이수, 안창호, 조영호 재판관은 보충의견을 통해 수형자 일 인당 적어도 이 점 오팔 제곱미터 이상의 수용면적을 오 년 내지 칠 년 이내에 확보하라고 촉구했다. 이 기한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삼 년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이행되지 못하고 있다. 대법원 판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헌재 결정 이후 촉발된 과밀수용 국가배상 소송에서 대법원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수용자 일 인당 도면상 면적이 이 제곱미터 미만인 거실에 수용한 행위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침해하여 위법하다고 최종 판결했다. 대법원은 다음과 같이 명시했다. 예상 밖의 수용률 폭증 때문에 잠시 과밀 수용 상태가 된 것과 같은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과밀 수용은 그 자체로 인권 침해다. 이 판결로 일 인당 이 제곱미터 미만 공간에 수용된 수용자는 국가배상 청구가 가능해졌으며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대법원 판결 이후 배상금 지급액이 사천만 원에 달하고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다. 과밀 수용의 구체적 폐해. 헌재와 대법원은 과밀 수용이 다음과 같은 문제를 야기한다고 지적했다. 위생 악화, 질병 전파 가능성 증가, 서비스 부실 접견운동 제한, 음식 의료 서비스 질 저하, 교정사고 빈발, 수형자 간 긴장 갈등 고조로 싸움 폭행 자살 증가, 개별 교정 불가능, 특성별 맞춤 교정 프로그램 작동 불가, 직원 과부하, 교정 공무원 과도한 직무 부담으로 직무 수행 능력 저하, 재사회화 저해, 결국 교정의 최종 목적 달성 실패. 실제로 교도소 내 폭행 사건은 이천팔 년 사백일 건에서 이천십칠 년 사백오십오 건으로 증가했으며 마약사범 재범률은 삼십이 점 일 퍼센트로 세 명 중 한 명이 재수감되는 상황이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